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사들이 절대로 피해야 할 음식 일 위로 꼽히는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과연 이 음식은 무엇일까요? 대부분 일 끝나고 술안주로 자주 먹는 음식인데요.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야식 술안주로도 손꼽힙니다. 저도 참 좋아했는데 이제는 최대한 줄이고 자제해야겠습니다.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요. 이 음식은 바로 대창입니다. 먼저 대창이란 소의 십이지장을 가공한 것으로 주로 구이나 찜, 국물 등으로 즐기는 음식입니다. 이 음식은 맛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건강에 해로운 성분들로 인해 의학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중 하나로 꼽히곤 합니다. 대창의 주요 문제점 중 하나는 그 안에 들어있는 높은 포화지방 함량입니다. 포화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장질환과 관련된 여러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엘디엘 콜레스테롤, 즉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동맥경화, 뇌졸중, 심장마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대창은 영양가치가 거의 없습니다. 대창에는 필수 아미노산, 비타민, 미네랄 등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를 대량으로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장기적으로 비만을 유발하며 비만은 당뇨병, 고혈압, 심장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대부분의 의학 전문가들은 대창을 자주 먹는 것을 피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. 대창을 즐기는 경우에도 그 양을 적절히 조절하고 다른 영양분을 함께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백세 건강의 지름길입니다.